어, 기구가 작아진 것 같지?
저도 그렇게 느꼈어요. 어, 기구가 다시 커졌다.
<laughs>
<laughs>
아, 저는 이게 팔이 안 닿아가지고 어, 혼자 못하거든요, 그거.
<laughs> 그렇구나. 오, 난 안 해도 되는데.
시스템입니다.
<laughs> Thank you.
네.
네, 안녕하세요. 오늘 운동하러 가기 전에 HDEX 신제품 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 요거는 이제 요번에 새로 나온 자이언트 핏인데, 자이언트 핏은 아, 헤비한 면소재 원단을 사용해서 단단하고 뭐 힘있는 핏을 연출했다고 합니다. 예, 오버핏보다 한층 더 좀 큰 사이즈. 근데 제가 이제 자이언트 핏이 굉장히 크니까 투엑스 라지를 주문했거든요. 예, 투엑스 라지를 주문하니까 이게 딱 맞더라고요. 근데 안타깝게도 이게 면 소재가 좀 신축성이 없는 거라서 아, 운동할 때는 포엑스 라지를 입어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근데 이제 핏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예, 뭐 일상생활에서 어디 다닐 때도 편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핏인 것 같습니다. 아, 이 제품은 어, 요번에 새로 나온 헬리넥 컴포트 핏. 저도 머슬 핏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안타깝게도 HDEX 머슬 핏이 좀 작게 나와서 저한테 맞지가 않아요. 머슬 핏이 뭐 이제 알고 계시겠지만 어깨가 넓고 허리가 이렇게 들어간 그런 핏이잖아요. 컴포트 핏은 그거보다 약간, 약간 여유로운 그런 핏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컴포트 핏이 그래도 이제 이 투엑스 라지, 투엑스 라지가 딱 맞더라고요. 신축성이 굉장히 좋아요. 예, 그래가지고 너무 편하네요. 딱 맞아도 좀 편한 느낌이에요. 예. 이게 여기 모달 소재가 좀 들어가가지고 굉장히 좀 부드러운 느낌이에요. 제가 예전에 모달 소재로 만든 그런 제품 입어봤을 때 굉장히 부드러운 느낌을 받았는데 비슷하게 굉장히 그 재질이 엄청 부드럽습니다. 촉감이 좋아요. 엄청 괜찮네요. 예. 이 제품은 메인 로고 오버핏입니다. 예. 그리고 사이즈는 쓰리엑스 라지. 그리고 이제 신축성이 굉장히 좋아요. 예. 여러분들 많이 아시겠지만 이 오버핏은 운동은 물론 뭐 일상생활에도 어디 가서도 이제 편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핏이기 때문에 사이즈도 되게 넉넉하고 신축성도 좋고 굉장히 편합니다. 예. 아, 그리고 요 바지, 요번에 새로 나온 바지거든요. <laughs> 내구성이 강한 그 폴리에스터와 <laughs> 그 메쉬 원단을 전체적으로 사용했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신축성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굉장히 편하고 가벼워서 또 되게 편합니다. 가벼워요. 이게 지금 와이드 핏이라고 하는데 좀 이렇게 넓게 좀 떨어진 그런 느낌? 보디빌더들이 이제 허벅지가 두껍잖아요. 이 핏이 굉장히 좀 보디빌더들한테 좀 맞는 그런 핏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되네요. 예. 추천드립니다. 바지 굉장히 신축성도 좋고 가볍고 아주 편합니다. 예. 오늘 이렇게 입고서 운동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화이팅! <laughs> 네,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 어, 우리나라 이일이 어, 최고의 선수 성엽이 체육관에 왔습니다. 예, 여기 안양에 더 메이커짐이라고 어, 시설 굉장히 좋네요. 예, 처음 와봤어요.
그렇게 오신다 오신다 해놓고 드디어.
<laughs> 아, 아, 서로 이제 운동하기 바쁘니까, 예.
아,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설 보니까 아, 자주 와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좋네요. 아, 여기 좀 소개 좀 해주세요, 체육관.
많이들 이제 제 촬영 장소를 알고 계시겠지만 엄연한 이제 센터로서 퍼블릭 센터로 영업을 하는 영업장이고요. 어, 기구는 일단 뭐 사실 등기구가 제일 많아요. 등에 애환이 있다 보니까 <laughs> 팔이랑 이제 하체 운동 기구는 잘 없어요. 등 가슴 기구가 또 많고 이제 유산소조는 매우 이제 협소하다. 네, 있어야 하니까 있다. 약간 저는 powerhouse gym을 그런 느낌의 어떤 진짜 체육관 약간 이걸 지향해서 그런 느낌으로 꾸며봤습니다. 운동하러 많이 오세요.
진짜 운동 잘 될 만한 기구들을 다 갖다 놓은 것 같아요. 시설 굉장히 좋네요. 예. 여기 친구 소개 좀.
네. 안녕하세요.
<laughs>
대표님이랑 같이 일하고 있는 이정기. 정기구독 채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비스?
네, 자비스죠. <laughs> 자비스죠.
<laughs> 이제야 만나는구나.
아, 드디어.
<laughs> 오늘 어떻게 보조하는지 보겠습니다.
어, 아,
<laughs> 나를 죽여줘.
<laughs> 더 무서워.
네, 알겠습니다. 네, 네.
<laughs>
너무 긴장돼요.
그럼 오늘 여기 등기구가 많으니까 등을 한번 그냥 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형님.
시작할까?
제가 네, 따라가겠습니다. 네.
<laughs> 발라?
아니요, 괜찮습니다.
아, 안 발라?
네.
아, 그래?
편하게 쓰셔도 됩니다.
스트랩도 안 차고?
아니요, 스트랩은 저기, 저희 자비스가 갖고 있어가지고.
아. <laughs>
아니, 근데 이게 또 그 데렉 런스포드가 보면 스트랩을 잘 안 쓰더라고요.
외국 애들은 좀 그런, 그런 면이 있더라고.
네, 그래서 아, 혹시 그게 조금 등에 도움이 될까 해서 초반에 전완근 좀 싱싱할 때는 일단 안 끼고 해보는 쪽으로 하는데 왠지 오늘 형님이랑 할 거면 전완근이.
<laughs> 이거 와이드부터 해볼까?
아, 네, 편하신 거 뭐 먼저 쫓아가겠습니다. 아, 기구가 작아진 것 같지?
저도 그렇게 느꼈어요.
아, 한 장 엄청 가볍구나.
바로 바로 한 장 더 낄까요, 그냥?
몸풀기로.
아, 네네. 더 이상 안 잘하실 것 같은데 계속 잘하시네. 아, 왜냐면 그때 형님 그 저희 스포엑스 때 뵙고 또 뵙는 건데 네.
어, 이게. 어.
자꾸 잘하시네요.
어, 기구가 다시 커졌다.
<laughs>
<laughs>
아, 이거는 뉴텍 기구예요. 뉴텍 wide pulldown인데 여러 회사에서 나오는데 느낌이 좀 다 비슷해요. 뭐 뉴텍은 뭐 이제 뭐 우리나라에서 뭐 거의 웨이트 장비로는 일 등 기업이라. 예.
네, 형님 몇 개 하셨니?
열다, 열여섯 개 하셨습니다.
아, 열여섯 개구나.
예, 이것도 좋습니다.
네. 다섯, 여섯.
너도 이 대퇴가 많이 남는구나.
네. 안 다요, 사실.
어.
<laughs> 안 닫아도 돼 원래. <laughs> 요즘에 이게 좀 약간 느낌이 좋더라고.
자, 요 아이디어.
풀다운보다는.
요렇게 당기는 것보다 뭔가 요렇게 사선에서 이렇게 들어가니까.
어. 옆에서 이렇게 당겨주는 게 이십 킬로그램인가?
아. 네. 아니, 아니, 요, 요, 여기 있습니다. 그게 또 저 주물 완판은 또 저기 사십오 파운드에서 사백 그램이 더 무거워요.
아. <laughs>
규, 이게 불균형을 초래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게 뉴텍이 좀 넓구나, 이게. 약간 그립이 좀 넓은 느낌이네.
뭐, 여러분들 말씀이지만 이거 하나도 안 넓어 보여요.
셋, 넷, 다섯.
스무 개 하실까봐 조마조마했습니다.
<laughs> 아유, 스무 개는 정량급이지. <laughs>
<laughs> 나왔다. 스무 개는 경량급이다.
다섯, 여섯,
오, 전완근이 두꺼워져 보이네.
아, 요즘 안 쓰고 있습니다.
<laughs>
넷, 다섯.
음.
근데 단점이 이제 등보다 전완근이 먼저 좋아지는 것 같아서.
아, 그럴 것 같아. <laughs> 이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다섯.
운동 얼마나 했어?
저 중학교 삼 학년 때부터 했습니다.
아.
어우, 오래 했네. 어우.
어, 너 운동 나보다 먼저 시작했다. 어, 나 몰랐는데, 이거?
<laughs>
나 고등학교 이 학년 때부터 했는데. 사실 정기가 형님 오시기 전에 가슴 운동을 했거든요.
아, 그랬어?
아, 근데 또 언제 형님이랑
아.
네.
운동해보냐고 갑자기 등을 하는데.
음, 너무 감사. 어?
어, Thank you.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여기.
응. 아, 역시 자비스. <laughs>
둘, 셋, 넷, 다섯.
이게 이제 승철이 형님처럼 이제 근력이 좋으신 분이랑 운동하면은 잠깐 착각하게 돼. 이 중량감에 대한 이거를 잠깐 착각하게 돼. 너무 가볍게 하시니까.
이악 물고 하는 거야. 앉으려고.
어우, 아이씨.
<laughs>
우와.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우, 둘 키가 비슷한 것 같은데?
정기가 조금 더 큽니다.
아, 그래?
조금, 조금, 조금 더 큽니다.
또 이런 거 명확하게 안 해주면 싫어하더라고.
<laughs>
원래 백칠십 넘으면은 키에 대해서 그렇게 일, 이 센티미터는 크게 미련이 없거든요.
어. <laughs>
백육십 대들이 뭐 일, 이 센티미터 굉장히 연연하기 때문에 정기가 프로카드 따는 그날까지.
같은 이 일이 나가야겠네. 야, 야, 야.
와, 정기 승철 형님이 보셔야겠네. <laughs> 살아 내려올 생각 하지 마라.
최대한 힘을 많이 줬습니다.
아, 사십오 파운드 하나 끌, 끌까?
아, 사십오 분.
예? 아니, 저 이십 킬로그램짜리도 있는데?
아, 그럴까? 이십 킬로그램?
예, 예, 예.
이십 킬로그램.
아, 예.
사백 그램이라도 줄여야지.
네. 둘이 합치면 팔백.
야, 거의 일 킬로그램 느는 거야.
맨날 나는 그냥 가까운 데 있는 거 끼다 보니까 멀리 안 가거든. <laughs> 가까운 데 있는 거 무조건.
역시 오프는 그거마저 최대한의 어떤 칼로리를 아껴주는. 아, 벌써 왔는데?
하나, 둘, 셋, 넷.
어우, 어우,
큰일 났다.
어우, 시원하구만.
이것도 제가 아직 짬이 안 돼서 이해하지 못하는 얘기겠죠? 어렸을 때 아버지가 뜨거운 국물 먹고 어, 시원하다고 이해 안 되잖아요. 그, 그런 느낌일까? 정기야, 이거 나 도와줘?
아, 네.
나 이거 도와줘야 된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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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내리시죠.
아,
같이 내리시죠. 자, 호! 하나, 둘. 왔다, 왔다.
야, 왔어, 왔어, 왔어.
다섯.
야, 왔어, 왔어.
자, 여섯, 열, 하나,
어?
그만해.
어우, 힘세.
예?
역시 힘이 세구만.
예?
<laughs>
도와줄게, 종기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아니야, 지금 바로 들어갈게, 저걸로. 둘, 셋, 넷, 아홉. 정기야, 힘 줘. 정기야, 힘 줘야 돼. 정기야.
아, 그럼 라스베가스 언제 간다고?
저 유월이요.
유월에 가서 팔월 시합?
아니요, 저는 유월에 가서 이제 말 그대로 딱 전지훈련이에요. 가서 운동만 하고 다시 돌아옵니다.
아,
시합은 이제 하반기 거, 내년 거 준비하려고.
아, 업그레이드가 돼서 와야 되는데.
내년 올림픽. 그래야죠.
<laughs>
하나, 둘, 아홉, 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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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왔어.
가자, 가자, 왔어, 왔어.
야, 야.
자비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오.
방금 되게 인간적이었어. 승철이 형. 딱 느낌상, 자, 보조! 이럴 것 같은데. 야, 야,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어떤 걸로 하실까요?
뭐가 제일 나 앞에서 당기는 거야? 어떤?
앞에서 당기는 거야?
야.
뭐, 디와이도 괜찮고, 아니면 저 가슴팍 되는 T-bar row도 있고, 어떤 거?
T-bar는 어떤 거야, T-bar?
가슴팍 되는 거야? 이카리안 거.
아, 이탈리안이구나.
네.
T-bar 합시다.
알겠습니다.
하나, 둘.
T-bar 왜 작아졌지?
아니, 지금 모든 게 다 작아 보여요.
어우.
아, 저는 이게 팔이 안 닿아가지고, 네, 혼자 못하거든요, 이거.
<laughs> 그렇구나.
둘, 셋, 열.
잘못 만들었네. 짧은 사람들을 무시했어.
이카리안 보고 있나?
<laughs>
짧은 사람은 무시했어.
둘, 셋, 아홉, 열.
아, 성기야, 그래도 너가 승철이 형보다 얼굴은 크다. 이겼어.
<laughs>
너가 이겼어.
어우. 난 안 해도 되는데.
시스템입니다.
<laughs> Thank you.
네.
자동 입력값.
하나,
자동 입력값. 발음이 어렵네.
셋,
입력값.
아, 핀이 낫겠구나.
여덟, 아홉, 열.
나도 여기 대고 해보고 싶다. 난 여기서 이렇게 돼가지고. 칠,
하나, 셋, 아홉,
우샤.
앞에 올리는 게 낫지 않아?
그래 보려고요.
그지?
네.
<laughs>
와, 지금 그래놓고 바로 앞, 앞에 올리는 거 봐. 아이, 자식.
티바로의 단점이 약간 복압이 올라가는 거.
아, 맞아요. 나중에 이거 숨이 차서 못하잖아요.
<laughs> 그래서 나는 이거를 좀 넓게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해.
무거워서가 아니라. 아니면 좀 이렇게 굴곡지게.
그래서 내가 만든 게 그렇게 됐거든. 넓고 구, 굽히고.
네.
너무 작게 만들었어. 오케이, thank you.
어, 땀 엄청 많이 났네. 하나. 이것은 식은땀이야. 오케이.
하나, 둘, 셋,
아, 네, 네, 네.
어.
아. 아, 이게 참 복압을 빼주는 거여서. 됐어? 됐어, 논다? 합. 어, 치열해, 치열해.
아홉, 열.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더 해야지, 두 개 더 해야지. 알았어?
아홉.
한 장.
이십 대라 힘이 세고. <laughs> 이십 대 때 힘으로 해야 돼. <laughs> 힘이 넘칠 때야. 오케이. Thank you.
네. 하나, 셋, 열.
어, 갑자기 무거워지네, 이거.
나 약간 이제 조금 의심이 돼. 승철 형님이 진짜 무겁다고 하는 무게가 어떤 건지. 보통 무겁다고 하고 열 개 하기 힘들거든. <laughs> 간다.
이십 개.
예?
<laughs>
제가, 힘, 제가 힘을 더 쓸게요. 네, 팔, 네, 가겠습니다. 자, 다섯, 여섯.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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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네.
예, 감사합니다.
<laughs>
너 단디 긴장해라. 야, 확 먹어준다.
자, 이십 대입니다.
아.
아, 갑니다.
준비됐어? 준비됐어?
둘, 셋,
어, 어, 왔어, 왔어.
넷, 다섯, 아홉, 열.
하나.
오, 역시 힘 좋아. 저번에 시합 나왔다 오지 않았어?
네.
아, 예, 맞습니다.
시합 나왔다 왔지.
네.
작년 십일월, 시월.
근데 이게 시합을 먼저 뛰고 유튜브를 한 게 아니어서 유튜브를 먼저 하고 시합을 뛰러 가다 보니까 이게 포징할 때 심사위원을 받으시잖아요.
아,
아, 자꾸 우리 쪽 카메라를 보고 심사위원 보라고.
몇 등 했어, 그때?
그때 육 등 했니?
네.
어.
대회 사람이 많았지?
사람도 많았고 첫 시합이었어가지고.
눈이 카메라로 가더라고요.
아니, 자꾸 사이드 체스트 잡는데 여기가 아니라 이렇게 카메라 있는데
연예인 하고 싶나 보네.
딱 걸렸네.
<laughs> 요즘 그쪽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은데. <laughs> 오케이, thank you.
고! 하나, 둘, 셋, 아홉, 열, 하나, 둘.
어,
무거우시다면서요?
어, 힘들어, 힘들어.
개수가 늘었어.
네,
개수가 늘었어. 무거우시다면서.
어.
가끔 댓글에 이런 댓글이 남겨요. 선생님이 생각보다 무게가 낮은 것 같다 라는 댓글에 대해서 혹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어. 아니, 구독자 이벤트에서 한 번만 해보시라고요. 아니, 이게 남이 하는 게 이게, 이게 보는 건 되게 쉬워 보인다니까요? 잡고 체감을 해봐야 돼.
아니, 그게 아니라 그 사람들 로니 콜먼 보던 사람들이야. 로니 콜먼 보다가 우리도 보니까.
아, 로니 콜먼이 이상한 거예요.
<laughs>
저는 장담하건대 향후 앞으로 백 년간 그 로니 콜먼 같은 빌더 안 나올 것 같아요. 형님 그런 상상 안 하세요? 이제, 이제 선배보다 이제 후배들이 훨씬 많잖아요. 지금의 내가 갖고 있는 이 지식과 경험으로 전기 나이로 돌아간다면 이런 상상 안 해보세요?
아, 그렇지. 아, 아, 끝나지 뭐.
<laughs> 제일 아쉬웠던 점이 뭐세요, 형님은?
자신, 자신 있지.
지금 이렇게
다, 다지 뭐, 다. 운동 빼고 다지.
운동 빼고 다.
아, 운동은 그때 엄청 열심히 했으니까.
아, 나는 항상 얘기하거든. 나나 강민이나 재훈이나 건우가 이제 어떻게 보면 난 시대를 잘 타고 났다고 생각하고. 그때 당시 에스엔에스나 이런 게 없었으니까요.
아, 당연, 당연하지.
네.
지금. 진짜 좋은 시대지, 지금.
그쵸.
제가 같이 운동도 하고.
아, 그치.
<laughs> 제가 제가 같이 운동을 하고.
어. 야, 나 고등부 때 승철이 형님 저쪽 멀리서 이게 이렇게 지켜봤어. 이게 옆에서 손톱 이렇게, 와, 쫀다 이러면서. 제가 예전에도 한번 형님 채널에 어디서 얘기했는데, 형님 그때 당시 미스터 코리아 하셨을 때 저 그거 있었거든요.
아.
나 그때 고등부.
오.
<laughs>
하나, 둘, 셋, 여덟,
아!
아홉, 열.
다 그렇지 뭐. 다 선배들 보고서 운동하는 거지. 근데 요즘 선후배가 없어져가지고. <laughs> 요즘 애들은 그런 거야?
아, 아니, 아니, 저, 저 아니, 아닙니다.
그런 거야? 그런 거야?
아니, 아닙니다. 저 바로 돌아가겠습니다.
됐어, 논다? 어. 오. 하나, 둘, 셋, 한! 더해? 오, 좋아! 아, 아,
넘어갑시다.
좋습니다.
아, 예, 아, 예. 예, 빨리, 빨리.
야, 빨리 빼. 마음 변하시기 전에 빨리 빼.
네, 네, 빨리, 빨리.
아니야, 이쪽에서.
어.